자, 지금 분자 세 가지가 나와 있으니까 일단 빨리 적어 보겠습니다. HCN 비공유전자쌍, NH3 비공유전자쌍, CO, H2 비공유전자쌍. 자, 지금 보면 공유전자쌍수랑 비공유전자쌍수를 보는데 지금 공유전자쌍수가 A, A 플러스 1. 공유전자쌍수는 8개수를 보면 되니까 N은 얘는 C니까 4, N 3, 얘는 4가 되겠네요. 그래서 A이기 때문에 가는 NH3, A는 3, A 플러스 1은 4, 4가 되겠네요. 자, 그런데 비공유전자쌍이 다가 더 많죠? 그러면 얘는 H2, CH2O가 되고요. 2B는 2, B는 1, 나는 HCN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놓고 문제를 풀면 다는 HCN이다. 틀렸고 A는 3, B는 1 맞고요. 자, 결합각 한번 볼까요? 우리 결합각 정리 한번 해볼까요? 우리가 시험에 출제되는 결합각은 자, 입체수가 1일 때 결합각 180도 있었죠. 자, 180도는 직선형이에요. 직선형인 거 뭐 있었냐 하면 자, 한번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번 같이 얘기해도 될 것 같아요. CO2, FCN 이런 것들이 있었고요. 자, 그 다음에 입체수가 2일 때 120도 또는 또 대칭이 아닐 때는 약 120도였는데 요런 애는 평면 삼각형이었죠. 그럼 평면 삼각형은 뭐 있었냐면 뭐 BF3, COF2 뭐 요런 게 있었고요. 자, 그 다음에 자, 입체수는 3이지만 비공유 전자쌍이 있어서 또 이렇게 구분형인 것도 하나 있었어요. 얘도 120도긴 했죠. 자, 얘는 뭐였냐 하면 NOF가 있었습니다. 또 우리가 입체수가 4인 거 109.5도 있었죠. CH4도 있었고요. 비대칭인 CH3Cl, CH2, Cl2 이런 애들도 있었고요. 이런 애들은 정확하게는 109.5도가 아니고요. 자, 여기에서 이제 비공유전자쌍이 하나씩 늘어날 때마다 결합각은 작아집니다. 자, 107도인 게 있었죠. NH3. 자, 요런 거는 삼각뿔구조였고요. 비공유전자쌍이 두 개 있어서 더 결합각이 줄어드는 104.5도 있었습니다. H2O였어요. 자, 그러면 이렇게까지 하고 정리를 보면 결합각 가는 107도, 나는 180도니까 답은 니은입니다.